네, 올겨울 경북의 이웃돕기 성금 모금 실적이 부진한 가운데 안동의 한 중학교 학생들이 지역사회를 돕겠다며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학생들의 이웃돕기 바자회 현장에 최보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안동의 한 중학교 강당에 와 있습니다. 현재 이곳에선 학생들의 바자회가 한창인데요. 이 수익금은 전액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쓰일 예정입니다.
연말을 맞아 부모님께 드릴 양말과 장갑 등 선물을 사고 알록달록 성탄절 케이크도 장식합니다. 마카롱을 만들고 페이스 페인팅을 하는 사이 주머니 속 쌈짓돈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
어, 가족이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이 마카롱을 만들었는데 이 금액이 또 불우이웃에게 도와준다고 하니 기분이 좋고 보람차고 돈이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.
연말 연시를 맞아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안동의 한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바자회를 열었습니다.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의 하나인데 교사가 재료를 준비해오면 학생들이 돈을 내고 재가공하는 식입니다. 이날 수익금은 백삼십만 원 정도, 학생 백칠십 명가량의 용돈이 모인 결과인데 전액 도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됩니다.
이웃의 어, 나눔과 배려, 사랑의 정신을 심어주고자 학, 학생들의 조그마한 정성을 모아 불우이웃 돕기 바자회를 금년에 두 번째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.
내후년부터는 자유학기제가 확대된 자유학년제가 시행되는데 학교와 지역사회의 연결고리가 더 강화될지 주목됩니다. 엠비씨 뉴스 최보규입니다.